백 세 시대 활력을 지키는 단 하나의 습관이 있습니다. 잠들기 전 단 오 분, 이 루틴만 지켜보세요. 요즘 수면 시간 점점 줄어들고 있죠. 불면에 시달리거나 자도 피곤하다는 분들 많습니다. 수면 부족은 면역력 저하, 집중력 감소, 심하면 우울증까지 유발합니다. 그런데 이걸 막는데 딱 오 분이면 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첫째, 음악입니다. 템포가 느린 클래식이나 자연의 소리를 틀어보세요. 뇌파가 안정되고 몸이 스르륵 이완됩니다. 둘째, 조명을 조절하세요. 너무 밝은 조명은 수면 호르몬 멜라토닌 분비를 방해합니다. 잠들기 삼십 분 전 간접 조명으로 바꾸고 스마트폰은 멀리 두세요. 셋째, 깊은 호흡이나 간단한 명상을 해보세요. 사 초간 숨을 들이쉬고 육 초 동안 천천히 내쉬는 호흡법만으로도 몸과 마음이 차분해집니다. 마지막, 오늘 하루를 짧게 기록해보세요. 고마웠던 일 한두 가지를 떠올리고 적는 것만으로도 감정이 정리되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잠들 수 있습니다. 이 네 가지 하루 오 분이면 충분합니다. 지금 시작하세요. 건강은 습관에서 만들어지고 루틴은 내일의 컨디션을 바꿉니다. 백 세 시대, 그 시작은 오늘 밤입니다.